기이하게 용한 무당. 한 13년, 14년 그 정도 된 이야기인데 고모가 사촌 동생들 고3 때 점도 보고 필요하면 부적이라도 하나 쓸 생각으로 무당을 찾아갔는데 무당이 고모가 물어보는 성적이나 수능 같은 거에 답하는 대신 대뜸
목은 괜찮습니까?
하고 물어봄. 당시 고모 목에 문제가 있어서 한의원을 다녔는데 돌팔이었는지 목이 좋아지긴커녕 더 나빠진 상태였음. 그래서 고모는
좀 아픈데요. 뭐 문제 있나요?
덜덜 떨면서 되물음. 원래 겁도 많고 귀신 같은 거 잘 믿어서 혹시 하는 마음으로
힘 안 들어가고 지탱하기 힘들고 억지로 힘주면 아프고 그렇죠?
하는데 완전 정확하니까 고모가 덜덜 떨면서 그렇다고 대답함. 그러자 무당이 눈을 부릅뜨고 인상 확 쓰면서
내가 이거 하기 전에 침술원 했어요. 어디 돌팔이한테 침 맞으셨나 보네.
하면서 몸 여기저기 주무르고 침 몇 방 놓더니 갑자기 목 상태가 꽤 괜찮아짐. 그리고는 자긴 이제 자격이 없어서 이것도 무면허 시술이라고 좋은 곳 알려준다면서 전라도 쪽 한의원을 소개시켜줬어. 그리고 그 한의원 다니면서 고모 몸 상태가 확 좋아졌대. 그 이후론 복채랑 소개비로 꽤 거금 놓고 왔다고만 들었어. 크크크크.